자, 점화식은 총 선생님이 11개의 점화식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1번 점화식부터 할 건데, 자, 너희들이 수열을 배웠잖아요, 그죠? 그 수열의 형태를 갖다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기억해내고, 그걸 갖다가 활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식을 봤을 때 이게 무슨 수열인지 점화식만 보고도 이야기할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교재를 보면 개념 플러스 유형 한 피 보세요. 개념 플러스 유형을 안 피보면 지금 저 수학 수열의 귀납적 정의와 점화식이라서 225페이지 보면 거기서부터 점화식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227페이지, 그 다음에 233페이지에 걸쳐가지고 계속 점화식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걸 띄엄띄엄띄엄 돼 있는 걸 갖다 선생님이 다 정리를 할 거야, 한 방에. 그래가지고 딱 정리를 딱 끝내놓고 할 건데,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뭐냐 하면, 일단 수열의 귀납적 정의 자체를 갖다가 내려야 돼요. 225페이지 교재를 딱 보면, 자, 누구를 수열의 귀납적 정의냐 하면, 딱 가운데 보세요. 225페이지 딱 가운데 보면 A1의 값과 이웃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으로 수열을 정의하는 것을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야. 잘 봐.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A1 첫 장 주고, 그 다음에 앞뒤 항 사이 관계식 있잖아. AN하고 AN 플러스 1. 맞지? 뭐 AN 플러스 2. 그런 그 사이의 관계식을 주면 첫째 항 줬으니까 그 관계식 이용해서 두 번째 항 찾을 수 있고, 그 관계식 이용해서 세 번째 항 찾을 수 있거든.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게 점화식이랑 앞뒤 항 사이의 관계식이잖아. 맞지? 그래서 선생님 A1을 갖다 1이라고 줬다. 그럼 A2는 N에다 1 집어넣으면 A2 구할 수 있는 거야. A1에다가 A2에다가 A1 뺀 게 D가 되는 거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런 점화식하고 첫째 항 주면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했다는 거야. 귀납이라는 게 뭐냐 하면 일일이 하나하나는 실제로 노가다랑 똑같은 거야. 일일이 하나하나 구체적인 그 예로서 이제 설명을 하겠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렇게 정의 내리는 걸 수열 귀납적 정의라고 하고, 그 AN하고 AN 플러스 1 사이 이웃하는 항들 사이 관계식 이런 걸 갖다가 점화식이라 그래요. 이런 것들 통째로 그냥 점화식. AN하고 AN 플러스 2 뭐 있고 이런 것들을 점화식이라고 그러는 거야. 이름 자체를. 됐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선생님이 오늘 점화식 한다 그랬지? 이 점화식을 형태들을 보면서 이 점화식이 어떤 점화식인지, 이 수열이 어떤 수열인지 파악하는 그 작업을 하게 되는 거야. 선생님 한 총 11가지의 점화식을 보게 될 거야. 선생님이 교재에 있는 걸 펴라 그러면 펴보면 되고, 오늘 이 프린트를 보면 됩니다. 자, 점화식 총정리라고 돼 있죠. 자, 선생님이 1번 점화식이 등차 수열의 점화식이야. 1번 점화식 무슨 점화식? 등차 수열의 점화식, 등차 수열 점화식. 자, 그러면 등차, 자, 1번 쌤 여기다가 앞에다가 적어놓을게. 여기다가 적어놓 1번. 여기다 적을까? 1번.
1번 등차 수열. 1번 점화식이 등차 수열 점화식입니다. 등차 수열은 우리는 어떤 수열을 등차 수열을 그러지? 앞뒤항 사이가 일정한, 그지? 앞뒤항 사이가 일정한 공차의 비를 가지는, 공차의 그 값을 가지고 차이를 가지는 그런 수열이 등차 수열이잖아. 맞지? 그래서 an 플러스 1에서 an을 뺐을 때 일정한 d, 공차 값이다. 이건 이 식만 딱, 이 점화식을 딱 보고서도 너희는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맞지? 이거 보고 등차 수열을 얘기하지? 그 다음에 요거는 뭐고? 이거 뭐, 무슨 식 같노? 딱 보니까 뭐 생각나는 거 없나? 가운데 항을 몇 배 하면? 두 배 하면 앞뒤 항이 합과 같다. 맞지? 이 등차 중항이지? 쌤 봐라, 손톱에 이렇게 핑크색 딱 물들어가 포인트를 탁 주고 있잖아. 그지? 눈 탁탁 들어오지, 그지? 가운데 항 두 배 하면 앞뒤 항의 합과 같다. 됐나? 이게 등차 중항을 의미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 수열 AN은 무슨 수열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등차 수열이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이 점화식만 딱 보고도. 그지? 근데 요거는 AN 플러스 2에서 AN 플러스 1 뺐지? 앞뒤항 차이지? 실제 개차지 이게, 맞지? 근데 앞뒤항 차이지? 근데 앞에 차이랑 뒤에 차이랑 어떻단 말이고? 그럼 일정한 차이를 가진다는 말이잖아. 일정한 차이를 가진 수열이 무슨 수열인데? 등차 수열이잖아. 이 점화식을 보고도 아, 등차 수열이네. 그걸 갖다 이쪽 한쪽으로 다 몰았는 거야. 지금 얘를 갖다 이쪽으로 이항시킨 게 얘야. 이거 보고도 등차 수열이다. 등차 중항식이니까. 맞죠? 자, 그러면 이러한 등차 수열의 점화식, 이런 점화식 1번, 2번, 3번, 4번 같은 그런 유형의 점화식을 딱 보자마자 등차 수열이니까 딱 명확하잖아. 등차 수열 일반항 공식 어떻게 됩니까? A1 플러스 n-1D로 해결한다는 거야. 알겠니? 등차 수열의 점화식을 갖다 발견했을 때 여러분들이 하는 거는 일반항 이런 식으로 구합니다. 일반항 구하는 거 끝이야. 일반항 구하면 그걸로 끝이라고. 점화식은 너희한테 어떻게 돼? 이 수열이 무슨 수열인지 정보를 안 줍니다. 그리고 점화식 이걸 따른다라고 준다고. 이 수열 AN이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이걸 따른다. 이런 식을 따른다. 점화식 이렇게 주어진다. 이렇게. 근데 딱 보니까 눈으로 딱 봐도 이건 등차 수열이야. 그럼 너희 등차 수열 일반항 구할 줄 알잖아. 그런 식으로 해서 해결을 한다는 거야. 그지? 눈으로 딱 봤을 때. 그래서 선생님이 기본 점화식 1번 점화식하고 2번 점화식하고 3번, 4번까지 기본 점화식이에요. 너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수열에 대한 얘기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문제 1번. 봐. 1번 문제 봐봐. 딱 보자마자 이 점화식 딱 보니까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 딱 보자마자 등차 수열이지. 맞지? 앞뒤 사이가 똑같다는 뜻이잖아. 차이가 어떻다? 똑같다. 등차 수열. 그럼 등차 수열에 A 세 번째 항이 10이고 열 번째 항이 24다 하면 너희 등차 수열에 합구하는 공식, 합이래. 일반항 공식 알잖아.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A 플러스 몇 D? 2D는 얼마? A 플러스 몇 D?
9D는 얼마? 24. 이용해서 A값하고 D값 찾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걸 빼봅시다. 마이너스 빼보면 얼마? 마이너스 7D는 얼마? 마이너스 14. 그러면 D는 얼마? 2. D가 2면 A는 얼마? D에다가 2 집어넣으면 4니까 A는 얼마? 6. 첫 장하고 공차 찾으면 A20의 항은 금방 찾을 수 있죠. 맞지? 첫 장 얼마? 6. 플러스 몇 D? 19D. D는 얼마? 2. 그러면 얼마? 6 플러스 9, 2, 18이니까 38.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44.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 점화식 보고 너희는 아, 이게 등차 수열이구나 라고만 판단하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럼 그 밑에 점화식 2번. 한번 해보세요. 2번. 20번 장을 구해봐라. 자, 2번. 20번 장 얼마 나옵니까? 41. 됐습니까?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죠? 점화식을 딱 보고 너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이게 무슨 수열인지 판단하는 거야. 판단. 이게 어떤 수열이지?
등차네. 판단하고 공차가 얼마야? 2죠. 공차가 2죠. 첫째 항이 얼마예요? 3이지. 그러면 끝났지. 첫째 항 알고 공차를 알아냈으니까 끝났다는 거야. 됐죠? 그런 식으로 보고 3번 문제도 딱 보면 등차 중항이란 뜻이잖아. 맞지? 그지? 그러니까 등차 수열의 일반항 이용해서 하면 되는 거야. 자, 1번 점화식은 등차 수열입니다. 그럼 등차 수열을 봤다, 딱 봤다. 그럼 너희는 바로 등차 수열 일반항 공식 이용해가지고 일반항을 끌어내면 되는 거야. A1 플러스 n-1d 이용해서. 맞지? 오케이. 자, 두 번째 점화식이 무슨 점화식이에요? 지금 보세요. 무슨 수열? 등비수열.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점화식이 이러한 겁니다. 뒤에 항에서 앞에 항으로 나눠버리면 R이라는 일정한 비율을 가지는데 늘 성립한다. 이게 R이라는 게 변하지 않고. 이 일정한 R이라는 것은 공비지. 너희가 알고 있는. 그지? 항상 뭐 2라든지 3이라든지 이런 식이 성립하면 요래 되는 거고. 요거는 무슨 식이에요? 가운데 항을 제곱하면 앞뒤 항의 곱과 같다. 이건 무슨 식이야? 등비중항을 의미하는 점화식이잖아. 맞지? 아, 그러면 어차피 우리는 그때 A, B, C로 봤었는데 n으로 가면서 AN하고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로 봤을 때 가운데 항이 AN 플러스 1이니까 이런 식이 성립하겠지. 그 다음에 요거는 얘다 루트 씌운 거고, 그죠? 그죠? 이걸 갖다가 n 플러스 2에서 an 플러스 1로 나눈 거나 an 플러스 1에서 an으로 나눈 거나 어차피 이 식에 의해서 항상 누굴 얼마고? 늘 똑같이 얼마고? R로 일정하지. 맞지? 이게 R로 늘 일정하잖아요. 맞죠? 이런 점화식 봤을 때 너희는 아, 이거 수열 AN은 누구, 무슨 수열이다? 등비수열이라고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등비수열 일반항 공식 어떻게 돼요? AR에 n-1제곱 이래 되겠지. 그지? 그지? 그래서 2번 점화식이 등비수열. 등비수열. 아, 이것도 제압 깨끗하게 등차 이렇게 하고 등비수열 일반항 AN은 어떻게 된다? AR에 n-1제곱 이렇게 된다. 됐나? 오케이. 자, 세 번, 자, 그러면 뭐고? 밑에 문제 한번 물어봅시다. 4번. 4번 문제 보세요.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딱 보자마자, 어? n번째 항에다가 2 곱했을 때 그 다음 항이 되는 거였지? 어? 2 곱하면 항상 그 다음 항 되네. 2만 곱하면 항상 그 다음 항 되네. 무슨 수열이란 말이고? 등비수열, 공비가 얼마란 말이고? 2란 말이지. 그럼 첫째 항 알잖아. 그럼 일반 AN은 얼마고? 1 곱하기 2의 n-1제곱. 이게 등비수열의 일반항이지. 맞지? 그러면 얘는 2의 n-1제곱이잖아. 맞지? A10을 구해야겠다. A10. A10은 몇 번째 항? 10번째 항. n에다 얼마 집어넣는다? 10 집어넣는다. 그럼 2의 9제곱이 답이 되겠네. 그치? 그 밑에 거 한번 해보세요. 5번.
나왔나? 수정이 나왔나? 응? 얼마나? 응, 맞아. 이게 무슨 수열인지 파악하는 거하고는 문제 푸는 거는 다 이때까지 배웠던 방법도 똑같죠? 점화식을 보고 어떤 수열인지 파악만 하면 됩니다. 알겠죠? 딱 봐도 이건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이잖아. 맞지? 자, 그러면 한번 풀어봅시다. 등비수열이니까 첫 장이 3이고 공비를 찾아야 되니까 A4가 24다라고 했어. A4가. 그지? A4가 24니까 AR의 세제곱이 24가 되는 거고 A는 요 앞에 2에서 첫 장이 얼마다? 3이다. 그러면 3으로 나눠버리면 우리는 R 세제곱이 얼마다라고 할 수 있노? 어? 8. 그러면 R은 얼마다? 그렇지. R은 2가 되겠지. 공비가 2 찾았고 첫 장 3 찾았잖아요. 맞죠? 그럼 우리 뭐 구할 수 있어? 일반항 구할 수 있지. 그러면 문제에서 시그마 치라 그랬으니까 시그마 K는 아니네, N이네. 자, N은 1부터 상관없어. 어차피 10 가지고 AN. 그러면 얼마고? 첫 장은 3이고 공비가 얼마? 2에 n-1제곱 1이 되겠지. 생거가.
택배? 웬 택배? 자, 얘는 공비가 얼마고? 등비수열 시그마 풀이법 몇 번? 시그마 풀이법 몇 번? 5번. 등비수열 1 합구하는 공식 쓰면 되는 거지. 공비가 얼마야? 2잖아. 그러면 2 빼기 1에 첫째 항 얼마고? n에다 1 집은 게 첫째 항이지. 3, 예, 3, 2의 몇 제곱? 정신 똑바로 차리라. 10제곱이지. 항의 개수지, 맞지? 항의 개수 대 일반항 모양하고 관계없대. 항의 개수. 총 K, N은 1부터 10까지 10개니까. 빼기 1, 요렇게 되는 거야. 요거 정리하면 분모는 1이니까 3 곱하기 2의 10제곱 빼기 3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P는 얼마고? 3. Q는 얼마고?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PQ의 곱을 구하라 그랬잖아. 얼마고 최종 답은? 그렇지. 마이너스 9가 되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 페이지. 자, 2번 점화식. 자, 1번 점화식 뭐였지? 등차. 2번 점화식 뭐? 등비. 자, 3번 점화식. 3번 점화식 뭐라고 돼 있노? 조화수열. 3번 점화식 조화. 3번 점화식 조화. 자, 조화수열의 일반항은 AN분의 1은 우리 역수치니까 AN분의 1 플러스 n-1d 요걸로 구하자 그랬지? 그지? 자, 조화수열 일반항 요렇게 구할 것이다 라는 것이야. 자, 조화수열 한번 봅시다. 자, 조화수열이 어떤 것을 조화수열이라 판별을 하냐? 역수가 등차수열이니까 역수 취한 모양이 등차수열 꼬라지지. 맞지? 그럼 얘를 갖다가 지금 얘 조화중앙 아이가? 근데 실제로 역수 취한 모양으로 봤을 때는 등차중앙이지. 가운데 항을 두 배 했을 때 앞뒤 항이 합과 같다는 거니까. 맞지? 조화수열의 정의가 뭐지? 역수가 등차수열인 거지. 맞지? 역수가 등차수열이니까 AN. 왜 이렇게 지금 전부 다 이게 세고 꺼냈는데. <laughs> AN 플러스 2. 자, 얘가 역수 취하면 AN분의 1 되는 거 아이가? 역수 취하면 AN 플러스 1분의 1 아이가? 그지? 얘 AN 플러스 2분의 1이지? 이게 무슨 수열이고, 이게 조화수열이라면, 이게 무슨 수열이고? 등차지. 등차 수열은 등차 중앙을 만족하니까 가운데 항을 몇 배 하면? 두 배 하면 앞뒤 항이 아까 같다 이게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요게 이제 분모 통분해가지고 이쪽으로 올리고 이쪽으로 내리고 이런 거예요. 근데 잠깐만.
오케이. 지금 여기 뭐 특별한 숫자는 없지만 이걸 양변에 an, an 플러스 1로 나눠줘 볼까? an, an 플러스 나눠주면 1이지. 와, 화날라 그러네. 왜 안 나오지? 새 건데. 자, 1이지. 그러면 an 플러스 1분의 1이지. 얘는 an분의 1이지. 맞지? 그러면 앞뒤항의 차이가 1로 일정한 거지. 맞지? 그럼 역수가 등차 수열인 거 맞나? 그럼 이 수열은 무슨 수열이다? 조화수열인 거지. 그럼 조화수열인 걸 너희가 판단했다. 느꼈다. 그럼 뭐 조화수열 일반항 공식으로 바로 가면 되지. 아, 이건 조화수열입니다. 이런 점화식까지는 조화수열입니다. 조화수열 일반항 an분의 1은 등차수열 그대로. 첫째 항 플러스 n-1d. 됐나? 오케이? 첫째 항이 역수 취한 게 등차니까 역수 취한 게 첫째 항이 an분의 1이잖아. 맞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7번 한번 봅시다. 자, 7번 한번 봅시다. 자, 7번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너희들이랑. 얘들아. 공차가 얼마고 역수 취한 게. 역수 취한 공차가 얼마고? 아니, 지금 역수 취해놨잖아, 지금. 공차 얼마로 보이노, 지금? 3으로 보이지? 이 점화식 딱 보고, 어? 이거 무슨 수열이다? A는 조화수열이라는 거 느껴지죠? 공차가 얼마임? 3인 조화수열이다, 맞지? 그지? 맞지, 맞지? An은 조화고, 역수 취한 건 등차고, 됐나? 그러면, 이 조화수열인 거 판매를 했으면, 욕 나올라 한다, 진짜. 새우 꺼냈는데 왜 이렇게 하지? 거꾸로 돼 있었어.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자, AN분의 1은, 근데 잘 나온다, 얘는. <laughs> 자, AN분의 1은 A1분의, A1이 얼마죠? 공식부터 적을게. A1분의 1 플러스 n-1D, 요게 공식이거든. 조화수열에. 오케이? 그러면 A1이 얼마예요, 지금? 2분의 1 플러스 n-1 D는 얼마라고 지금? 3. 요게 만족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지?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3n 마이너스 3에다가 더하기 2분의 1 하면 마이너스 2분의 얼마? 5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2분의 얼마? 통분하면 6n 빼기 5. 그게 바로 an분의 1입니다. 맞죠? 그지? 근데 너희는 A10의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그러면 AN으로 바꿀까? AN은 얼마고? 역수취하면 얼마고? 6n 마이너스 5분의 얼마? 2. 그러면 A10은 n에다 10 집어넣으면 얼마고? 55분의 얼마? 2. 이렇게 되겠지. 됐죠? 오케이? 그렇게 찾으면 되는 겁니다.